라라라. 어머, 안녕하세요. 따르릉 아줌마예요. 오늘은 제가 도자기를 만들려고 공방에 찾아왔잖아요. 제가 만든 것 좀 보여드릴까요? 어머, 진짜 너무 멋지다. <laughs> 제가 참 솜씨가 있는 여자거든요. <laughs> 그런데 이렇게 흙을 만지면서 작품을 만들다 보니까 참 우리 인생하고도 참 비슷하다, 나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. 왜냐면 처음엔 정말 보잘것없는 흙이었는데 얘를 만져주고 다듬어주고 색칠해주고 또 뜨거운 불가마에 들어갔다 나오면 세상에 작품이 되는 거야. 정말 매력이 있더라고. 우리도 그런 인생 살았으면 좋겠어요. 처음에 정말 별것 아닌 인생이었지만 내가 얼마나 담금질을 하고 뜨거운 불 속에서 온몸을 불사르냐에 따라서 흙으로 끝나는 인생도 있고 정말 멋진 작품이 되는 그런 사람이 있다고. 다이아몬드, 사파이어, 금 보세요. 다 처음에는 지들도 흙이었어. <laughs> 어떻게 인생이 달라질지 모른다니까. <laughs> 어머, 따르릉 따르릉 전화가 왔네요. 전화 받아보겠습니다. <laughs> 여보세요, 공방입니다. 아, 안녕하세요, 순이 어머니. 어, 취미생활을 시작하셨어요? 아, 취미생활이 금발을 모으는 거예요? 어머, 세상에, 진짜 대단하다. 그런데 백 개를 모아도 기쁘지가 않아요? 어머, 그러면 그런 건 나눠줘. 그래요, 기쁨이 없는 건 정리해야지. 나한테 좀 정리해줘. <laughs> 아우, 아무튼 그래요. 알겠어요. 음, 그래서 속상했구나. 인생의 진정한 맛이 무엇인지. 알겠어요. 노래 보내드리고 위로해드릴게요. 나눠 좀, 나눠줘. <laughs> 아, 진짜 그렇다니까 인생이. 네. 아무튼 정말 금발을 모아도 기쁘지 않은 우리 순이 어머니를 위해서 노래 보내드릴게요. 당신은 사파이어처럼 아름답지만 그 도도한 미소가 좋았지. 뚜뚜루루루. <laughs> 우리도 진짜 인생을 다이아몬드, 금, 사파이어처럼 만들어가지고 인생 도도해지자고요. 아무것도 없으면서 도도한 건 그건 진짜 아니야. 정말 나를 만들어 놓고 도도한 건 그건 진짜 멋진 인생 아니겠어요. <laughs> 여러분들도 한번 인생 우리 흙이잖아. 멋진 작품으로 한번 만들어 보자고요. 사연 있으신 분들 남겨주세요.